어, 또, 또 있다.
아, 영, 영택 씨. 어.
아, 주희 씨.
어, 안 돼, 안 돼.
대박.
주인님, 잠깐 얘기 같이 할래요? 주인님, 잠깐 얘기 같이 할래요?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왜 매력? 아, 이렇게 몰랐어. 저는 진짜 덜덜 떨면서 아기새. 달달달달달. 그대는
음악하는 많은 분들이 보통 이제 어필할 때 자기 작업실 많이 모시고 가거든요.
맞아. 맞아요.
예, 예.
진짜 작업실이네요.
아, 저도 가봤네요.
아, 맞아. 인터뷰 때 저 그랬어요. 막, 아, 그 소나기 부르신 분 막 하면서.
아,
근데 잘 어울려요. 왜냐면 그 변우석 상이에요, 상. 아니, 그러니까 그 느낌.
변우석님이야말로 진짜 sweet 대형견 그거에 약간 그냥 표본.
왜요? Sweet, 대형? 대형, 중형?
중형.
사모예드.
사모예드.
사모예드다. 그거 맞다. 너무 귀여워.
아니, 주희 씨가 상대방 칭찬도 엄청 잘하고 뭔가 어, 불편하게 하는 그 모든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는 재주가 있어요, 진짜.
맞아, 맞아.
이거는 정말 주희 씨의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야, 저는 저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 저 가운데 빈자리에 우리 또 재현 씨가
아, 맞다. 아, 맞다.
영혼이 돼서 앉아 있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아, 재현 씨 어떡해.
예.